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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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늘 무슨 촬영인데 여기 대학교까지 불렀어?
대학교니까 무슨 촬영인 것 같아요?
어, 오늘 뭐 조교 체험 아니면 뭐 기숙사 관리인 이런 거 하나?
오늘 입고 계신 그거!
이거? 뭐 속옷? 어, 되게 근데 건물들이 뭔가 서양적이다. 근데 나는 약간 서양적인 거보다 좀 동양적인 게 좋은 것 같아.
아, 이 형 선 넘네.
아니, 동양적인 풍이 좋다고, 동양적인 풍. 어, 근데 저거 학생인가? 어, 저기요! 저기요! 어, 혹- 혹시 섬유소재공학과 학생이세요? 혹시 인터뷰 가능하세요?
아니요?
런.
아니요.
어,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아, 네. 어, 예.
아, 저는 오늘 섬유소재공학과 학회장 이규일이라고 하고요.
어, 예.
여기는 저희과 부학회장님 이승수님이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아, 예.
<laughs> 먼 길 오느라 고생하셨어요.
아, 예.
네, 저희, 네, 저희가 이제 섬유소재공학과에서 준비한 콘텐츠는 이 층에서 하게 되어 있고요.
좀 멀더라고요.
그래서 올라가서 저희가 직접 실습하면서 하는 방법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아, 아.
올라가시죠.
네. 아, 근데 저희 가기 전에 커피 한 잔씩 하고 갈까요?
커피요?
예.
아, 좋죠. 저희가 살게요.
아, 예. 아, 그럼 전 좋죠.
그래서 아이, 아이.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세 잔 주세요.
어, 코로나 시국인데 학교 생활은 좀 어떠세요?
어, 집에서 비대면으로 강의 듣다가 이제 with 코로나로 바뀌고 학교 와서 학생들 많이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음.
이제 커피 나와서 제가 가지러 갔다 올게요.
아, 예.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서 저희 준비한 거 바로 시작하시죠.
어, 엘리베이터인데 왜 안 타요? 저 이거 타고 갈게요. 어, 뭐야. 한 분은 어디 갔어요? 사라지셨네?
아, 지금 부학회장님은 다른 거 먼저 준비하러 가셨고요. 근데 이쪽으로 따라와주시면 돼요. 이제 여기는 저희 과의 어, 디자인 실습실이고요. 오늘 할 거는 들어가서 설명 도와드릴게요.
어, 예, 들어가시죠. 어, 어, 뭐야? 너 왜 거기 있어?
아, 오늘 패널 한 분이 안 나오신다 해서 제가 대신 자리하게 됐어요.
어, 이거 몽땡이 부린 거 아닌가? 아, 어, 아, 예.
제가 즉석 섭외했고요. 일단 손소독부터 하세요.
먼저 오늘 저희가 할 거는 퍼스널 컬러 진단이라는 건데, 아, 혹시 퍼스널 컬러에 대해서 아세요?
예. 아, 그건 잘 모르는데 뭐, 뭐 피부색 관련해서 그런 건가?
아, 네. 일단 흰 티부터 갈아입고 오시면 제가 다른 거 설명 도와드릴게요.
아, 이거 꼭 입어야 돼요, 근데? 나 입기 싫은데?
네, 네, 입고 오세요. 짜증나게 하지 마.
아,
퍼스널 컬러는 사람이 타고난 자신의 신체 컬러를 알아보는 건데요. 물론 퍼스널 컬러 진단 방법에 전문성이 꼭 필요하지만 저희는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이제 진단을 시작하기 전에 태준 씨가 이마를 보여주셔야 해요.
어, 그거 굳이 꼭 해야 되나요?
그럼요. 그러면 피디님이 거기 있는 머리끈으로 태준 씨 앞머리 한 번만 묶어주세요.
아, 네. 묶어드릴게요. 형 원래 돈 버는 게 힘들어요. 이렇게 벌어야죠.
아, 이거 맞나?
자꾸 궁시렁궁시렁대 진짜. 같이 일하는 사람 아니었으면 계란도 끊었다.
어? 아. 야, 이거 맞아, 이거?
태준 씨는 어, 본인한테 어떤 색이 제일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어, 저는 블루 좋아하니까 블루 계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블루요?
예.
아, 그러면 진단 한번 시작하면서 어울리는지 한번 봅시다.
예?
아, 이건 좀 별론 것 같아요.
살짝 좀 별론 것 같아요. 네, 이건 너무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별론 것 같아요.
이게 제일, 음, 이거는 괜찮은데요?
이게 좀 그나마 괜찮은 색깔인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얘도 좀 이건 무슨 색이에요?
얘도 좀 별로긴 한 것 같아요. 너무 밝은 색인 것 같아요.
어, 뭐.
어, 패널분들이 작성해주신 표를 봤을 때 음, X를 빵 점, 세모를 일 점, 동그라미 이 점, 쌍동그라미 삼 점으로 도합 계산해 봤을 때 어, 태준 씨는 겨울 쿨 톤이 가장 적합한 거로 나왔고요.
음, 겨울 쿨 톤?
그 중에서도 겨울 쿨 톤의 비비드 블루
음, 좋아, 좋아, 좋아. 약간 좀, 음, 음,
컬러가 베스트 컬러로 나왔습니다.
음,
태준 씨의 퍼스널 컬러는 겨울 쿨 톤이고요.
음,
<laughs> 음, 베스트 컬러는 이 색입니다.
음,
이제 이천이랑 어, 옷 갈아입으시고 부학회장님한테 가주시면 됩니다.
음.
아, 예. 그렇게 할게요.
네. <laughs>
어,
태준 씨는 이제 이 복도 따라서 쭉 끝까지 가주시면 돼요.
음, 아, 또 어디 가라는 거야?
수고하셨습니다.
아, 저기 근데 우리 다음에 뭐 하는지 알아?
실험실에서 뭐 한다는 것 같은데 저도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요.
실험실?
네.
어.
안녕하세요. 저는 부학회장 이승수라고 하고요. 여기는 염색 실험실인데 다른 학생들이 실험하는 것도 있으니까 주의해주세요.
아, 네, 뭐 부학회장님이 하라는 것만 하면 되는 거죠.
당연하죠. 들어가실까요?
아, 예.
음.
네, 이쪽으로 오시고 준비해준 천 보여주세요.
아, 예. 어, 천 아까 이거 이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이거 맞아요.
예.
파란색이네요. 이 색으로 오늘 티셔츠 염색 진행할 거예요.
음.
그냥 파란색이 아니라 저번 여름에 유행했던 tie-dye 티셔츠 기억하세요?
어, 아, 예, 기억해요.
네, 그 디자인으로 티셔츠 염색 진행할 건데 일단 먼저 준비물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아, 예.
먼저 따뜻한 물, 엔에이씨엘, 염색약, 티셔츠, 바트. 간단하죠?
어, 네, 뭐 별거 없네요.
근데 이제 간단히 염색 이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따뜻한 물은 염료와 티셔츠를 이어주는 매개체 역할을 하고, 소금은 염료가 섬유 표면에 가까워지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 고착제는 염착된 염료를 고정시켜줘요. 어때요? 이, 이해하셨죠?
어, 아, 네, 이해했어요.
그러면 염색 실습 전에 실험복 먼저 착용하고 오실게요. 이쪽에서 입으시면 되세요.
어, 실험복 좋지. 여기? 음. 실험복 아무거나 입으면 되나?
예.
음. 어, 야, 뭐야? 나 혼자 입을 거야. 나가, 나가, 나가.
이제 염색을 진행해 볼 건데 먼저 염료에 소금을 넣어주세요.
음. 어.
이제 잘 섞이게 흔들어 주시면 되세요.
음, 그냥 아무렇게나 섞으면 되는 거죠?
네.
음.
흔드는 이유는 흡진율 높이기 위해서예요. 흡진율 높인다는 게 염색이 좀 더 잘 되게 해주려고 흔드는 거예요.
음.
tie-dye로 패턴을 만들기 위해서 티셔츠를 준비할게요. 주름지게 잡아서 아무렇게나 고무줄로 묶어주세요.
어, 아무렇게나 하면 되는 거죠?
네, 불규칙할수록 결과물이 더 이쁠 거예요.
음, 제가 이거 인터넷에서 봤는데 이렇게 동그랗게 뭉쳐가지고
티셔츠를 이렇게 고무줄로 묶게 되면 고무줄의 압력을 받아 접히거나 주름지는 부분은 상대적으로 섬유 표면에 염료가 도달하지 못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 부분은 염색이 되지 못하게 되면서 예쁜 패턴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냉.
이제 옆바트에 옮겨서 아까 준비한 염료통으로 군데군데 쭉 짜주세요.
어. 아, 내가 아까 너무 물 막 세게 한 것 같아가지고 이번엔 세게 못 할 것 같아.
쫙쫙 뿌리셔도 돼요.
어, 이거 그냥 막 해도 되나요?
그냥 다 쓰셔도 돼요. 쭉쭉 뿌세요.
어, 그러면은 이걸 내가 아예 그냥 뚜껑을 열게.
뒷면에도.
다 하셔도 돼요.
어, 어, 다 했어요.
이제 이 봉지에 넣고 삼십 분 정도 기다리시면 됩니다.
음, 삼십 분? 삼십 분이면 밥 먹고 오자.
어, 걱정이 근데 이거 물 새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괜찮아요. 염색 잘 될 거예요. 음. 아, 이게 손이 미끄러워가지고 잘 안 다치네.
A few moments later.
이제 염료가 섬유 내부에 침투된 상태고요. 염료와 섬유를 단단히 결합시켜 볼게요.
어, 결합이요? 결합은 뭐 어떻게 하는 건가요?
물을 먼저 붓고
음,
이 따뜻한 물에 고착제를 풀어줄게요.
오, 고착제는 또 언제 준비하셨대요?
다 준비되어 있죠. 이제 봉지에서 티셔츠를 꺼내서 물에 넣어줄게요. 이렇게 조금만 더 기다릴게요.
A few moments later.
자, 이제 이걸 빨아줄 건데 투명한 물이 나올 때까지 해주세요.
깨끗한 흐르는 물에다 해야 되는 거죠?
네. 자, 이렇게 완성된 거를 여기 건조시켜 주시면 됩니다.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저희 하나 더 할까요?
수고하세요.
오늘 섬유소재공학과 체험 어땠어요?
아, 나는 오늘 그게 좋았던 것 같아. 퍼스널 컬러 통해서 내 색 이제 알게 되는 게 되게 좋았고, 그 색으로 tie-dye 티셔츠 염색하니까 오늘 그게 진짜 최고였었던 것 같아. 그리고 우리 옷들, 평소에 입는 이 옷들이 어떻게 염색되는지 알게 되는 게 되게 신기했었던 것 같고, 내 평소에 이제 뭐 중요한 자리 같은데 나갈 때 내 베스트 컬러 사용해가지고 이제 코디하면 진짜 괜찮을 것 같아.
오케이, 그러면 오늘 마지막으로 섬유로 이행시 한번 가볼게요. 섬!
썸 타고 싶은 사람은 바로 유.
유!
영상 잘 보셨나요? 영상 속 태준님이 체험하신 것들을 학생분들이 직접 집에서 체험할 수 있는 상품들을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간단하게 퍼스널 컬러를 알아볼 수 있는 진단키트와
염색을 간단히 할 수 있는 염색 키트를 준비했습니다. 여기서 퀴즈!
앞에서 보신 퀴즈의 정답과 함께 학번, 이름, 전화번호와 원하시는 상품 한 가지를 골라 댓글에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